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날씨가 좋고 그래서 저희는 드라이브를 갑니다. 오늘은 무슨 차 타죠?
오늘은 BMW 420i 쿠페. 4시리즈는 현재 쿠페밖에는 없대요. 그래서 오늘 신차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출발했을 때 약간 그 느낌은 되게 힘이 좋은 느낌? 엄청 묵직하고 좀 부드럽게 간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요. 나는 BMW 사실 진짜 인식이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이 차는 정말 여자들이든 남자들이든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차량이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그 인식을 좀 바꿔준 차량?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스티어링 휠과 시트라고 하는데 이게 되게 승차감을 편하게 해주고 운전하기 편하고 이렇게 도와주는 거라고. 근데 실제로도 진짜 안정감이 좀 있고, 그리고 터치 스크린 되는 거, 스크린 터치 되는 거.
안정감 느낌. 조작하는 게 다들 이제 그냥 터치에다가 엄청 미니멀한 그냥 다 버튼식.
저는 BMW 차량 딱 탔을 때 제일 눈에 띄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실내의 이런 디자인들이 진짜 되게 클래식하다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진짜 이게 풀 체인지 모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많이 세련돼졌어요. 진짜. 이 약간 고유의 클래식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 클래식하면서도 좀 세련된 느낌이 많아요. 버튼들이 다 되게 그렇게 생겼어요.
되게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네, 맞아요. 깔끔하고. 스티어링 휠도 조작 버튼들이 되게 다 간단하면서 편리하게 돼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네요.
옛날에는 왜 굳이 그렇게 더 싼 것도 아닌데 불편하게 투어를 타지? 그리고 내 돈이 많으면 많고 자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거 아닌가 했는데 저는 투어의 매력에 빠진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달려볼게요. 한번 밟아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밟아봐야죠. 진짜 아까도 느꼈지만 얘는 진짜 원래 여태까지 저희가 지금 탔던 차들이 되게 확 가는 힘이 좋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딱 밟게 되면은 몸이 이렇게 뒤로 밀리면서 좀 우웅 가는 느낌 있잖아요. 제가 계속 우웅 우웅 하긴 하는데 이거는 그게 없어요.
속도감이 안 느껴진다라기보다는 그 올라가는 느낌이 안 느껴지는, 그 속도가 올라가는 느낌이 안 들고 정말 부드럽게 우 이렇게 가는 느낌?
차가 주는 안정감이 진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것 같아, 점점. 차를 탈수록. 이 차도 다른 신차들과 마찬가지로 차선 이탈 방지 그런 시스템들이 있어서 깜빡이 안 켜고 핸들 조작하거나 할 수 없고 무조건 깜빡이를 켜야 되고 크루즈 컨트롤? 그런 것도 엄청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가 무선으로 된대요. 지금 나오는 신차들은 다 무선으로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음.
이게 기술력이 아닐까. 원래 다 유선으로 하잖아요, 사실. 차에 타면 꽂잖아요. 충전도 그렇고. 근데
블루투스랑 다른 거예요?
블루투스랑 다른 거죠. 정신없이 밟다 보니까 벌써 임진각에 도착했어요. 물론 절대 과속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속도감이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50km 밟고 있는지 100km 밟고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이거 중요해요.
어? 운전석에는 원래 없다 그러지 않았어요?
운전석에 없는 차들이 있는데 요즘은 이런 차들 많이 나와요.
저희의 주행은 여기까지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조금 더 전문적인 얘기는 우리 남남 커플들 바로 이어서 남남 커플의 시승기 보시겠습니다. 저희는 커피 한잔하고 올게요.
이따가 또 만나요.
아, 이제 저희가 탈 차례가 됐네요.
저희가 탈 차례가 됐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차량이 3 시리즈 풀 체인지 모델보다 무게중심이 한 20mm 정도 더 낮다고 합니다.
네. 그쵸.
네.
그래도 3하고는 차별화를 둬야 되니까요.
그렇죠.
4 시리즈인데.
3 시리즈는 세단이고, 그래도 4 시리즈는 쿠페형 스타일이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기존 이게 엔트리 모델이거든요. 420i. 4 시리즈 중에서 가장 엔트리 모델, 스티어링 휠도 스포츠 걸로 들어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시트도 스포츠로 들어있습니다.
어, 그렇긴 하네요.
스포츠 시트. 그래서 엔트리 모델임에도 굉장히 스포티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paddle shift 사이즈도 꽤 커요.
지금 차 없는데 paddle shift의 성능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노멀, 컴포트, 스포츠 모드 이렇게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보통 서스펜션이 딱딱해지고 핸들이 묵직해지고 그리고 악셀레이터를 쳤을 때 좀 더 예민해지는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데, 이 차량은 지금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어, 네. 어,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래서 스포츠 모드를 바꿨을 때도 서스펜션은 그냥 그대로입니다.
아, 그러면은 뭐가 달라지나요?
아무래도 악셀 반응이라든지 브레이크 반응이라든지, 네,
아, 핸들은 같이 좀 무거워지나요?
핸들도 조금 묵직해지는 걸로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까요?
좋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꿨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네, 악셀이 달라집니다.
느낌이 다르네요.
그래도 이 차량이 4기통 가솔린 엔진인데 뭐 크게 뭐 출력이 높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그렇죠.
근데도 뭐 시내 주행하실 때나 뭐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서 뭐 추월을 시도할 때 뭐 전혀 답답함을 느끼지 못하면서 충분한 출력을 유지합니다.
음,
다만 200마력이 좀 안 되는 추가로 기존 4시리즈 차량에는 측면에 앞바퀴 뒤쪽 보면 구멍이 있었거든요.
네.
공기가 빠지는 그 구멍을 air breather라고 하는데 지금 타고 있는 이 4시리즈 후차 제품에는 그 air breather라는 구멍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렇죠. 네네네. 네. 정말요.
그래서 사이드에 보면은 굉장히 밍밍해요.
그니까요.
네, 네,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심심하다고. 그릴만 커.
맞아요. 거의 그냥 그릴밖에 안 보여요.
심심해요. 네. 나중에 옵션 강화 모델이 나오면 그게 또 생길 수도 있겠죠. 여지는 있을까요?
M4 같은 경우는 생길 거예요.
아,
네. 그 밑에 모델들은 안 생기지 않을까
음.
예상됩니다.
이게 뭐 외관 디자인에 큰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네네.
그릴 빼고는.
네네.
근데 뒤에 테일 램프가 아까 얘기했었는데 블랙 베젤이 여기 들어가가지고 한층 더 멋스러워졌어요.
아, 좀 더 무게감이 있고.
네, 그게 어디서 나왔냐면 이번에 5 시리즈가 먼저 페이스리프트를 거쳤잖아요.
네네.
5 시리즈 디자인을 그대로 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4 시리즈가 이번에 내세운 뭐 컨셉이 엔진 자체의 성능이 스포츠한 엔진이 들어간 거는 결코 아니지만 디자인적인 요소라던가 아니면 재질, 이런 재질로서 더 스포티한 멋을 좀 표현을 한 거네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뭐 확실히 왜 대한민국의 남성들이 BMW를 선호하는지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는 BMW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내비게이션이 우선 잘 돼 있고요.
네네. 맞아요.
왜냐면은 뭐 일반 수입차 그런 좀 정품 내비들은 한국 시장에서 쓰긴 좀 어려워요.
네네.
이게 또 호환도 안 되고.
길도 막 이상하게 나오고.
그니까요. 근데 얘는 마음에 든 게 인터페이스가 지금 뭐 저희가 주행 중이라 볼 수는 없지만 딱 들어와서 시동 키면은 환영합니다 운전자 1 네, 떠요.
아, 그런가요?
한글로 뭔가 한글 패치가 너무 잘 돼 있는 느낌?
음.
네, 말 그대로 BMW라는 브랜드가 한국 시장을 그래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이런 인터페이스 보면 느껴지더라고요.
네. 저희 이제 4시리즈 시승 간단하게 마쳤고, 이제 다시 들어가서 저희 네 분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죠.
그렇죠.
네, 저희 이렇게 또 성공적으로 드라이브를 마치고 모였고요. 너무너무 좋은 날씨 벚꽃 구경 잘 하고 왔습니다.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어떤 건가요?
비상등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그 비상등 옆에 초록색 동그라미 안에 차가 그려져 있는 버튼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네.
버튼을 누르고 설정을 하나요?
네, 버튼 누르시면 설정을 하실 수 있고, 설정이 아니더라도 현재 작동되고 있는 이런 기능들에 대해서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BMW에서는 그 기능이 비상등하고 걸맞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그 중요한 자리에 넣어놨던 것 같습니다.
이 쿠페라는 게 문짝이 두 개라서 쿠페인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도어가 이제 쿠페가 있고 그랑 쿠페라고 하는데 BMW에서는 그 두 가지 모델이 약간 스포츠 세단의 그냥 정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 이제 뒤 유리 부분이 매끄럽게 이렇게 막 돌고래 등처럼 되어 있는 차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디자인을 그냥 쿠페형 디자인이라고 해서 쿠페 차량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으로 도어가 두 개 있는 게 맞지만 쿠페라는 뜻의 그 원 의미는 이렇게 좀 곡선이 져 있는 날렵한 디자인을 쿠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듣기로는 시트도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됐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스포츠 스티어링 휠 그리고 스포츠 시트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거 보셨어요? 안전벨트. 저 그게 제일 좋았어요.
혹시 운전하실 때 눈높이는 어떠셨어요?
운전할 때 일단 딱 처음에 탔을 때 원래 보통 시트 조정하고 룸미러랑 이제 사이드 미러를 조정을 하잖아요.
네네.
시트가 진짜 엄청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반대로 내렸거든요. 저는 굉장히 낮게 운전하는 걸 좋아해서 내렸는데 뭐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는 거예요. 뭐 핸들이 여기까지 있는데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좀 당황했습니다. 낮은 포지션을 좋아하긴 하는데 엄청 낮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 차량이 진짜 스포츠형 차량이 맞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이제 외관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외관 디자인은 그릴과 그 앞에 있는 흡기구라고 하나요?
네, 라디에이터.
그게 너무 라디에이터 그릴?
네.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저희가 이번에 시승한 모델은 2,800만 원 가격대에 형성하고 있고, 그 위에 저희가 타던 모델보다 좀 옵션이 강화된 모델이 있어요. 그 모델은 이제 7천만 원 초반을 하고 있는데, 그 두 모델의 차이는 디자인으로는 큰 차이는 없으나 저희가 조금 불편하셨을 법한 게 반자율주행도 없고 특히 통풍 시트도 없었거든요. 그 두 가지 옵션이 추가된 게 7천만 원 초반입니다. 모델명은 이제 이노베이션 패키지라고 하고요. 사실 300만 원 정도만 추가하면은 반자율주행과 통풍 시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 여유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윗등급을 구매하시는 게 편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탔던 차가 그 4시리즈 쿠페 차량인데 이게 지금 아직 출시 예정인 거지 출시가 된 차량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얼마나 걸려요? 차를 받으려면?
아마 이달 중순부터 차량 판매가 시작되기 때문에 지금은 사전 계약만 받고 있지만, 만약에 지금 이 차를 원하시는 분께서 말씀해 주셔서 사전 계약을 먼저 진행해 주시면은 진짜 빠르면 이번 달 뭐 말일 내라도 이 멋있는 차 타고 드라이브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랑 쿠페로 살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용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미니 3도어도 조금 고려를 해본다고 했는데 이번 4 시리즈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문짝 4개짜리 그랑 쿠페가 나오면 그거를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히려 저는 문이 4개였으면은 우와 되게 멋있다 하고 말했을 텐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문 진짜짜리 차에 좀 빠진 것 같아요. 쿠페라는 그 디자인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살 것 같아요.
확실히 그 투도어 차량의 한계라는 게 분명 존재하는데, 나이가 제가 좀 더 들고 가족도 생기고 그러면은 한계가 더 많아지니까.
투도어를 산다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운전하고 있는데 그 운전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 좀 상상이 되더라고요. 그냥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산다. 그렇지만 패밀리카로는 조금 아쉽지 않나.
네, 저희 그러면 다음 주에 더 좋은 차로 돌아올 테니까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윤님 4 시리즈 굉장히 사고 싶어 하시는데 저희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4 시리즈 출고할 수 있습니다. <laughs>
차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